김도은! 김도은! 우리 사랑하는 아들을 바로 모시겠습니다. 네, 그냥 안 되겠죠? 네, 도은이가 오늘 그 알바를 하고 여기를 참석하려고 막 뛰어왔답니다. 이쁘죠? 자, 태극기 한번 번쩍 들고 함성 외쳐! 네, 감사합니다. 우리 도은이에게 오늘은 어떠한 메시지를 들려줄지 어, 마이크를 넘기도록 하겠습니다.
차게 휘날리게 되어 있습니다. 저번 주에는 좀 소리 질렀으니까 오늘은 좀 차분하게 얘기해 볼까요? 문제인 정권 지금 팔천 달러인가요? 지금 인도적 지원한다고 지금 헛소리하고 있죠? 그거 김대중 정권 때부터 지금 시작된 거잖아요. 팔백만 달러, 팔백만 달러. 김대중 정권 때부터 시작한 거죠. 그거 김대중 저기 어디 가면 김대중 컨벤션 센터 웃겨 그거. 무슨 김, 김대중 컨벤션 센터, 김대중은 그건 시대의 살인자로 찍혀놔야지 무슨 김대중 컨벤션 센터입니까? 만들려면은 이승만 컨벤션 센터, 박정희 컨벤션 센터 이런 거 만들어야지. 뭐 어처구니 없는 돈 들여가지고 김대중 컨벤션 센터 그거 북한에서 김대중 때 어떻게 했습니까? 탈북자들 왔는데 외면해버렸어요. 정치적으로 인도적으로 외면해버렸어요. 그리고 어떻게 했습니까? 북한 핵 개발하게 하려고 돈 퍼다 줬습니다. 그때 김대중 대통령이 뭐라 했습니까? 북한은 핵을 개발할 능력도 의지도 없다. 만약에 북한이 핵을 개발하면 내가 책임지겠다. 지금 어디 있습니까? 지옥에서 지금 고통당하고 있습니다. 뭘 책임지겠다는 겁니까? 노무현 대통령 북한 핵 만들었습니다. 그래도 또 지원해줬습니다. 그래서 사람들이 그거 왜 지원해주냐 하니까 뭐라 했습니까? 아, 그 핵은 공격용 무기가 아니고 방어용 무기다. 세상에 방어용 무기가 어디 있습니까? 그럼 북한이 핵을 쏘면은 대한민국 국민들 조금 놀래키고 다시 북한으로 핵이 돌아옵니까? 이 나라에 떨어지면 그대로 터지는 것입니다. 세상에 공격용 무기만 있지 방어용 무기가 어디 있습니까? 그게 무기입니까? 그건 방어용 방패인 거지. 말이 안 되는 것입니다. 믿습니까? 우리 생각해 봅시다. 추미애 대표, 그 제가 저번 주부터 정신 나갔다고 말했죠. 근데 이번에 보니까 추미애 대표 참 싸가지 없더라고요. 아니 뭘 어, 언제 뭘 배웠는지 예의도 없고 싸가지도 없고, 김이수 그 후보 불결되니까 정당 모임대 가가지고 인사도 안 했대죠. 인사하는 거 받아주지도 안 했대죠. 추미애 대표는 인성부터가 글러먹은 사람입니다. 그런 글러먹은 인성에서 나오는 해답이 뭡니까? 대화하재요. 아니 말입니까? 방구입니까 이게?
아니 그렇게 인성이 글러먹어 놓고서 대화하자 하면은 그게 사람들이 알고 좋습니다 이렇게 하겠습니까? 추미애 대표는 대표직 내려놓고 학교 다시 다녀야 됩니다. 추미애 대표는 대화하지 않은 허튼 소리 집어치우고 북한을 주적으로 인정해야 됩니다. 우리의 주적이 누구입니까? 북한입니다. 우리의 주적은 반드시 미국이 아니라 북한입니다. 북한이 우리의 주적입니다. 이런 이 정신이 없으니까 초등학생부터 중학생, 고등학생 전교조에 다 세뇌돼가지고 그 북한 주적 아니라고, 북한 우리 친구라고 하잖아요. 김정은이 친구입니까? 돼지 새끼지? 김정은이 친구입니까? 북한 동포들 다 굶어 죽이는 그 사악한 자지? 믿습니까? 한마디 얘기하겠습니다. 세월호 때 인권 인권 외쳤죠. 그 어린 영혼들 뭐 죽었다고 인권 외쳤죠. 지금 정의당 뭐 녹색의당 뭐 녹색당이 뭐, 어디죠? 국민의당 거기 그 지금 동성애자 인권 지금 말하고 있죠. 북한 동포 인권은 왜 신경을 안 씁니까? 북한 동포 인권은 왜 신경? 대한민국을 영토를 말할 때 헌법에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한반도와 그 부속 도서로 한다. 한반도면 어딥니까? 북한까지 포함하는 겁니다. 그러면 북한에 사는 국민들은 우리의 동포들입니다. 그러면 그 사람들 그렇게 사악한 김정은 정권에서 고통당하고 있으면은 구출해줄 생각을 해야죠. 그 사람들 북한 사악한 김정은 정권 빨리 붕괴되게 하고 구원해줘서 자유 누리게 해야죠. 근데 세월호 인권이라 외치고 있고 동성애자 인권이라 외치고 있고 이거 미친 짓 아닙니까? 세월호 불쌍하죠. 세월호 불쌍해요. 근데 그렇게 죽는 사람이 세월호 사람들밖에 없습니까? 그렇게 교통사고 당해서 길 가다가 죽는 사람 하루에 수천만도 넘습니다. 세월호는 단순히 그냥 사건이 조금 크니까 좀 주목을 받은 것뿐입니다. 우리 뭐가 중요한지 뭐가 덜 중요한지 바르게 분별하자고요. 왜 아까 그 당 만들지 말자, 말자 하셨죠? 그거 옳은 말입니다. 왠지 아십니까? 당 만들면 분별력 없어집니다. 자기 당이 허튼 소리해도 그 당이 말하는 게 옳은 줄 알고 허튼 소리 같이 짓거립니다. 홍준표 대표 그거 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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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얘기 안 하려고 했는데 홍준표 대표 그거 우리가 뽑아줬더니 그 지랄하고 있습니다. 뽑을 사람이 없어서 그래도 저도 홍준표 뽑았거든요. 뽑을 사람이 없어서 그래도 홍준표 뽑아야 보수가 살아남겠다 해서 뽑아줬더니 저짓거리 하고 있습니다. 어떤 사람들이 그래요. 우파면 우파지 왜 박근혜대통령 석방을 외치냐. 보수면 보수지 왜 박근혜대통령 석방을 외치냐. 이승만 대통령도 그렇게 돼서 망명당하지 않았습니까? 이승만 대통령 저기 하와이 갈 때 뭐 들고 간지 아십니까? 서류 가방에 종이 몇 개, 팬티 몇 장 가져가. 그게 망명 가는 사람의 그 짐입니까? 아닙니다. 그냥 단순히 여행 갔다 온 것입니다. 근데 대한민국 국민이 거짓으로 이승만 대통령 격에 붙잡아 놓은 겁니다.
보수 국민들, 우파 국민들, 홍준표, 이승만 대통령이 그렇게 억울하게 고통당한 거 알면은, 그렇게 과거에 전적이 있으면은 박근혜대통령 그렇게 억울하게 고통당하고 있으면 빼내려고 노력해야 되지 않겠습니까? 여기 기독교인들 많이 있죠? 홍준표도 제가 알기로는 기독교 정신이 좀 있는 것 같아요. 그리고 보수 애국, 보수 이 애국 시민들 중에 기독교인들 많아요. 근데 그 중에 박근혜대통령 석방 외치지 않는 사람들 많죠? 근데 성경은 내 이웃을 내 자신과 같이 사랑하라 했습니다. 박근혜대통령은 우리의 이웃이고 우리를 위해 목숨을 바쳤던 자입니다. 그럼 우리 자신같이 사랑해야 되지 않겠습니까? 아니 거짓으로 불법돼가지고 박근혜대통령 석방됐는데, 박근혜대통령 투옥됐는데 그 석방도 안 시키고 무슨 공입니까? 무슨 정의입니까? 그딴 정의 개나 줘버리고 그딴 공의 개나 줘버리십시오. 그리고 외쳐야 됩니다. 박근혜 대통령을 석방하라! 박근혜 대통령을 석방하라! 불법으로 투옥한 거 석방하라! 그 태블릿 피씨 아까 그 교수님인가요? 말씀 잘하셨습니다. 왜 언론들 가만히 있습니까? 언론들 왜 입 다물고 있습니까? 왜 좌파들이 말할 때는 그냥 설레발치고 진짜 진실이 드러나니까 왜 가만히 있습니까? 이것은 악입니다. 악. 이거는 나라의 심판을 불러오는 악입니다. 사악한 것입니다. 믿습니까? 우리 정신 차리고 나라를 지켜야 됩니다. 우리 정신 차리고 대한민국 수호해야 됩니다. 피곤한데 왔습니다. 눕고 싶은데 왔습니다. 졸린데 왔습니다. 대한민국 지켜야 됩니다. 주적 북한 무너져야 됩니다. 북한 동포 구원해야 됩니다. 남북 자유통일 이뤄야 됩니다. 문재인 정권 무너져야 됩니다. 저 문재인 대통령이라고도 안 합니다. 그냥 문재인 정권 문재인이라고 합니다. 아니 어떻게 나라의 국민보다 북한 동포들의 생명보다 개를 더 소중히 여깁니까? 아니 그 아니 저희 어머니가 무슨 말 하신지 아십니까? 아니 개가 내가 개 이모가 됐다. 개 보고 딸이라고 하잖아요. 우리 아들 딸이라 하잖아요. 그게 말입니까? 개는 개일 뿐입니다. 동물은 동물일 뿐입니다. 그게 어떻게 북한 동포의 인권보다 우리나라의 국민보다 더 소중하단 말입니까? 문재인은 들으시오! 북한은 우리의 주적이고 인도적 지원한다는 허튼 소리 집어치우고 나라를 생각하십시오. 대한민국을 생각하십시오. 이승만 대통령이 이빨 빠져가면서 세운 자유입니다. 박정희 대통령이 그 고진 모난을 다 겪으면서 이뤄낸 경제입니다. 이거 무너뜨릴 생각하지 마십시오. 나 김도훈이 그거 두고 못 봅니다. 나 김도훈이 그거 두고 못 봅니다. 그래서 문재인 정권 헛짓거리 할 때마다 반드시 외칠 것입니다. 문재인 정신 차려라. 문재인 정신 차려라.
지금 문제인 정권 하나 칭찬할 만한 게 단결은 잘 돼요. 인사들끼리. 그 단결 왜 잘 되는지 압니까? 그들의 목표는 하나밖에 없어요. 이 나라 북한에 속하게 하는 겁니다. 연방제 통일 이루는 것입니다. 흡수 통일 이루는 것입니다. 그들의 목적이 그거 하나기 때문에 단결이 잘 될 수밖에 없어요. 그런 단결을 무슨 단결이라고 아십니까? 허튼 단결이라는 겁니다. 자유한국당, 자유라는 이름 빼십시오. 박근혜대통령이 석방되지 않는 한 자유는 없습니다. 바른정당 이름 헛된 정당, 틀린 정당이라고 바꾸십시오. 김무성 대표는 말할 것도 없습니다. 그는 정치인으로서 자격이 원래부터 없던 자입니다. 김무성 대표는 원래부터 정치인으로서 국회의원으로서 자격이 하나도 없던 사람입니다. 그는 그냥 시골 가가지고 밭에서 농사해야 될 사람들이었습니다. 유승민 대표 착한 척 고상한 척 하지 마십시오. 유승민 대표 온유한 척 친절한 척 하지 마십시오. 유승민 대표 안에 있는 그 사악한 짓거리들이 다 보입니다. 유승민 대표 안에 있는 사악한 그 계략들이 다 보입니다. 제가 자주 외치는 구호 있죠? 다 같이 외쳐볼까요? 종북 척결! 자유통일! 박근혜 석방! 하나 더 외쳐야 될 것 같아요. 요즘 중학생들, 고등학생들, 초등학생들 참 많이 세뇌당한 것 같아요. 하나만 더 외쳐봅시다. 전교조 붕괴! 제가 고등학교 때 저희 역사 선생님이 전교조였거든요. 제가 다 들어봐서 압니다. 그냥 빨갱이 세력입니다. 그냥 종북 세력입니다. 믿습니까? 전교조는 뭐 전국 뭐 학생들을 위해 일한다고 하지만 전교조는 따라해보겠습니다. 전교조는 종북 집단이다. 전교조는 나라 망하게 하는 집단이다. 믿습니까? 전교조는 무너져야 됩니다. 그리고 그 자식들한테 알려야 됩니다. 북한이 우리 주적이라는 거, 대한민국이 어떤 정체성을 가지고 지금까지 왔다는 거 공부시키고 가르쳐야 됩니다. 알겠습니까? 우리 대한민국 가끔씩 이렇게 하늘 가다가 이렇게 길을 가다가 하늘을 봅니다. 그럼 제 안에 제 눈에서 눈물이 나옵니다. 그리고 그냥 기도가 나옵니다. 하나님 우리나라 지켜주세요. 하나님 우리나라 살려주세요. 그 눈물이 안 나올 수가 없어요. 태극기 들고 있으면 눈물이 안 나올 수가 없어요. 이 나라 망하게 생겼습니다. 이 나라 무너지게 생겼습니다. 그런데 우리 태극기 집회가 있기 때문에, 애국 시민들이 있기 때문에 희망이 있습니다. 그래서 나온 겁니다. 믿습니까? 우리 허튼 소리 짓거리는 문제인 정권 타파하고 박근혜대통령 석방시키고 이 나라 수호합시다. 다 같이 외치겠습니다. 다 같이 만세 삼창할 건데요. 하나님이 보호하사 대한민국 만세!
하나님이 보호하사 대한민국 만세! 하나님이 보호하사 대한민국 만세! 다 같이 외칩시다. 문제인 정신 차려라! 우리의 주적은 북한이다! 감사합니다.